우리는 히로시마로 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분을 전하고 싶은 간절한 마음 때문인지 발걸음은 더욱 설렙니다. 히로시마는 참 아름다운 곳이었어요. 세상에서 가장 끔찍했던 사건이 일어난 곳이라고 하기엔 너무도 소박하고 평화롭더라고요. 우리 모두의 손은 점점 분주해져 갑니다. 엄청난 양의 선물을 바쁘게 포장하고 땀을 뻘뻘 흘리며 물건을 나르지만 모두들 얼굴엔 웃음이 가득하네요. 하늘에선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이제 10분 후면 입장할 시간인데 우산을 쓰고 사람들이 뛰어옵니다. 그때 눈에 띄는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 자매가 이 행사장을 다시 나갈 때는 담배 연기가 아닌 하나님을 마시고 나갈 수 있게 제발 좀 도와주세요. 드디어 입장이 시작됐습니다. 한 두 명씩 모여든 사람들은 결국 행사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는 우리의 평화이시다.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눈빛이 밝아집니다.
평화를 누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어색하게 손을 모으고 눈을 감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놀라운 장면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아까 봤던 자매를 우연히 발견한 것이었어요. 여러분도 기억나시죠? 하나님이 저 자매를 향한 나의 기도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들어주고 계셨습니다. 분명 그 기도는 나와 하나님만이 알고 있는 비밀 기도였는데 말이죠.
イエス様を祝福しておられます。心から感謝しています。本当によかったです。よかった。